S로 할게. 너는 맛만 봐.
다 당기시오. 당기시오. 브이로그.
우리 예절샷 한 번만 찍어도 돼?
어.
오늘은 디노.
왜 정한은 안 들어?
정한 저번에 안 들었네? 아, 정한 줘! 정한 줄게. 정한 조슈아 해라. 그래. 정한이 이걸, 아, 그 파란 이게 좋아? 아, 파란 옷. 도겸 디노 너.
두 개?
어.
그래. 나 이거.
나도 빨간 옷. 역시 통해. Good.
아, 디노 왜 세 장밖에 없어?
<laughs> 미안. 내가 디노를 못 뽑아.
이거.
아니, 근데 이 정도면 많은 거야.
아, 그래?
그래. 이 정도면 많은 거야. 원래 자기 최애는 거의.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순간이 좋아.
미안, 나 지금 이렇게 한 지 5분째.
<laughs> 마지막.
당신들 빨리 골라줘.
우리 애기는
디노를 됐어요.
네.
근데 나는 꼭 아침에 한번 한공원에서 꼭 운동을 해보고 싶은 로망이 있어.
응. 빨리 오나 보네?
너무 행복해, 진짜.
스토리 보니까 너 오늘 존나 운동쟁이였던.
몇 시에?
일어난 걸 몇 시에 일어나? 너 그냥 나 회사 다닐 때도 8시 아니라 <laughs> 미안하지만
8시 10분.
나도.
맞지? 얘는 진짜 대박이다. 동경.
일어난 것 같아.
아니, 처음에 그 헬스장 갔는데, 여보세요? 나 9시 20분. 오면 좋지. 알았어. 그러면 와줘.
통화하는데 목소리 톤이 나는 왜 안 돼?
나는 왜 안 돼?
그럼 나야 좋지.
야, 뭐 이거.
나는 왜 안 돼?
같은 세계관.
응.
아니, 그 헬스장 갔는데, 응.
오늘 사람 있어? 나 호텔 가서 헬스 가본 적 한 번도 없어.
나도.
그냥 생각 자체를 못해.
애초에 그런 발상이 진짜 신기해.
응.
애초 당최.
또 한 명 있었다는 것도 신기해. 얘 말고도 그냥 아 세상에 진짜 사람들 다 열심히 운동하는구나 이 생각.
언니 진짜 해. 나보다 운동량 적은 사람. 진짜 근심스러워. 아니, 왜냐면 어제 집 가는 길에 봤는데 나도 걸음수 진짜 적은 편이거든. 나보다 2000걸음이 더 적은 거야.
나 그냥 누워만 있는데. 애플워치 사자, 지수야. 그 다음 얘한테 경쟁하자.
어, 좋아.
얘 목표로 한 다음에 얘 뛰어넘자.
응.
갑자기 회사 걸어다녀.
김만세를 비겨라.
<laughs> 도보 2시간 30분.
아, 이거 이렇게 뒤집어 놓자.
아니?
왜?
어, 사진 속 우리의 웃음이 다야.
흔들흔들 안 해?
사진 속 우리의 웃음이 다야.
오! 아!
<laughs> 아직 희미한데.
그니까.
어메.
언니가 자기 한 번만 이거 제발 찍게 해달래. 나 진짜 인색하게 아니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laughs> 여기 갑자기 6장.
갑자기 각 일장. <laughs> 아낌없이 주는.
우리 예절샷.
응.
나 이거 볼래. 나 이거.
이제 보자. 대충.
우와! 야, 이거 봐, 이거 국룰 얘도 구겨 신었다.
어.
근데 컨버스는 구겨 신어야 돼.
역시 나의 1분, 아니 1.5분.
네? My 채. 즉.
오. <laughs> 디노 요만해.
진짜 한 방이네.
말이 많아.
댄솔로지. 이게 뭐야?
디노 댄스 모르냐? 디노 샴푸가?
디노야. <laughs> 미안하구나.
각자 베스트 컷 뽑아. 아담이 있어.
나도 있어. 나는 에스쿱 한 장씩
네?
바로 나와, 바로 나와.
보여주세요. 오, 아, 아까 감탄을 하더라니만.
오. My best cut.
친구의
랜덤한스의 My best card is.
돈가스 굉장히 좋아해요.
아, 잠깐만, 줄지 뭐 할까? 이거.
얼빡이지.
My best card is.
아니, 아까 이 3명 찍은 거 있었는데, 이거에.
오, 진짜? 의외인데?
그니까. 얘 이도가 팬이라니까.
도겸아.
아까 갑자기 푸드트럭 때문에 감견?
아니, 근데 도겸 아까 쭈그려 앉아서 찍은 사진이 있어.
하나만 고르세요. One pick인데 왜 3pick 하세요?
그니까. 이거잖아.
이거. 이렇게 좋아. 아니야, 나 디노.
아, 뭐야?
나 아니, 이거 할래.
<laughs> 내 one pick.
아, 텅 빈 눈에.
혼탁한 눈동자.
제 one pick 이거 하겠습니다.
오케이.
뒤에 옷 같은.
저의 밭.
이거 카드 섞을 사람. 이제 룰 외웠으니까 내가 먼저 시작 안 해도 되는 거죠.
근데 조금 까먹긴 하니.
가위바위보 할까요? 오케이, 그럼 나 먼저 할까?
응.
자, 저 먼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첫 번째 카드 무조건 심어야 되고, 두 번째 카드는 심어도 되고 안 심어도 됩니다.
심고 뜬, 마.
아, 응.
나 이제 똥콩 무조건 심어야 되고, 두 번째 카드는 안 심겠습니다. 그리고 카드 두 개를 오픈해.
오픈.
이 오픈한 카드 두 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심거나 거래를 해야 돼, 무조건. 그러면 내가 다 심을게. 아무도 거래한다는 사람이 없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러고 카드 두 장을 뒤로 가져가. 이렇게 하면 끝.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자기 차례 끝. 오케이.
쳐줘. 근데 돈이 목적이잖아.
돈이 다야.
나 이제 두 장 가져갈게. 거래 끝났어.
저 일단 푸르데 하나 심었어요.
응, 응,
또 심었어요. 두 장.
응, 응.
깝니다. 야! 야!
와, 대박이다. 풍년이네, 풍년일세.
심고.
심어도 돼. 심을 수 있어. 이 언니 완전 카드가 똑같은 것만 계속.
와! 어.
갑자기 내가 거기에 일주한 것 같아서 기분 살짝 상하려고 하네.
이거 안 심고 있어도 돼?
안 심고 있어도 돼.
일단 안 심을게.
그래. 두 장 가져가.
아. 야, 오늘 내가 이겼다. 이 판 내가.
아.
가져간다.
있잖아.
응.
처음 것도 그 안 해도 돼?
아, 못해.
아, 진짜 그런 룰을 만들면 안 돼?
너 턴이 아니었을 때는
이거, 대두야, 잘 가렴.
파야 돼. 어쩔 수 없어.
여기다. 아니?
응.
맞아, 맞아.
두 번째 거 안 심을게요. 난 두 장 깔게. 아! 아, 진짜.
야,
아, 진짜 싫어.
1, 2,
찍어.
뭐야.
그냥 똥똥파리.
나 8장.
진짜. 오!
어떡하지? 똥테크 나 이미 끝난 것 같은데?
아, 아! 제발 얘들아.
대두?
대두.
대두.
대두 언니 뭐 필요해? 나랑 교환하자.
나?
완두 줄까? 완두 그래.
어, 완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어라.
아, 나 꼴찌 확정이야.
잠깐만.
<laughs> 나는 왜 안 돼?
이거 심어야 되지 무조건.
맞아, 심어야 돼.
나 첫 번째 거 꼭 심어야 된다고?
너는
<laughs>
아, 정말 누구 혹시 맞아.
아, 못한다고. 이거 뭐 교환한다고. 무조건 심어야 된다.
아, 아이고 두야, 동구야, 저리 가렴.
<laughs>
그래도 네가 나보다 지금 돈 많아.
이거 두 장.
오픈. 오!
망했.
나 한 장밖에 없어서 세 장 가져가도 돼?
뭐?
화가 잔뜩 났네.
<laughs> 알았어. 두 장만 가져갈게.
이거 지금 심어도 돼? 이 첫 번째 까기 전에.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사도 돼?
파도 돼, 파도 돼.
오케이.
My turn?
응.
예.
다 버려.
아,
<laughs>
야, 진짜.
아니, 첫 번째 카드 싫어.
맞아, 뭘 우리한테 내밀어.
아니, 언니 동무 있잖아.
아, 지금, 아, 잠깐만.
동무 있잖아. 편하게 하면.
팥을 팔아.
아니, 안 돼.
안 돼? 아, 그럼 동무를 파.
아, 야, 푸르데.
아니, 지금 이거 신고 파.
아, 푸르데를
이거 신고
어, 맞아, 푸르데.
팔게.
파.
어. 아니, 이런 팔 수 있어.
푸르데를 4장, 하고, 얘도
하나. 옳지, 옳지. 다행이다, 야.
하나 심어, 심어, 심어.
심을게요.
그래, 그래.
그리고 팥도 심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부도 심으세요.
동부도 심을게요.
하고, 오픈해.
그리고 2장 오픈할게요.
<laughs> 서포트 오죠.
아, 잠깐만. 얘는 또 누구야?
야, 완두 줘라.
똥콩?
나 똥콩.
놀랑 결혼할래요?
결혼이요? 대두랑 교환하자.
그래. 이거 지금 먼저 심어도 돼?
심을 수 있어요. 네.
그럼 이거 심고 이거 수확할게.
네네네. 네네.
예, 예.
대두콩 수확할게요.
네.
예.
그리고
진짜.
<laughs> 약자에게 진짜.
어. 하고.
근데 두 번째는 안 심을 거야.
네. <laughs> 존나 단어.
되게 도겸이처럼 그냥. 아까 파란? 잠깐만.
아까 판.
아, 나도 필요한 거 없는데.
아, 잠깐만요.
카드시 보관함을 선택해주세요. 보관함 번호와 발매 금액을 확인하시고 결제
비싸다.
얼마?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됐다.
오, 진짜 많아.
야, 너무 많다.
자, 7호선 타고 가는 거야?
아니야, 여기. 저기로 올라가. 그래서 종합운동장에서 내려.
오케이, 오케이.
급행이라고 꼭꼭꼭꼭꼭꼭 빨간색으로 타야 돼?
그리고
그리고 우리 11월에 보자.